어. 아유, 안녕하세요, 칸리볼트입니다. 오늘 제가 찍을 거는 노블레스 코드 파의 동영상 찍어보겠습니다. 노블레스 코드 깨고 싶으신데 어려워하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이거 관련해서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요. 제가 일단 두 번 정도 돌려봤거든요. 팀 편성을 이게 한 캐릭으로 하면 템을 두 개가 얻어요. 한 캐릭이. 근데 뭐 처음, 처음에 아 뭐 그거 근데 두 개로 하면은 하나씩 먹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이 새끼 빼고 갑니다. 왜 안 빠져? 아, 제 편성 잠깐만 아닌데? 안 빠지네. 이렇게 가, 가봅시다. 원래 딱 캐릭터 하나만 올리면은 이게 템을 두 개였거든요, 마지막 보상에. 근데 캐릭 두 개 들어가니까 아이템을 하나씩밖에 못 얻더라고요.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존나 빡세요, 게임이. 아, 수리 안 했는데? 네, 보고. 아, 저거 있네. 이렇게 무조건 한번 밟아야 되는 게 있어요, 이게. 이게, 아, 이거 또 있네? 이, 이번 판은 조금 클리어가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점. 네, 감안하시고요. 일단은 이 캐릭터를 써줍니다. 캐릭터가 일단 최대한 피통을 안 걸려야 돼요. 아, 얘 돌아보겠죠? 돌아보면 일로 갑니다. 이거는 이렇게 가고요. 어, 지금 어떻게 가라는 거야? 이 틈새로 가라고? 틈새 재빠르게 올라가고요. 이쪽에 있죠? 갑시다. 깔끔해요. 오, 쉣. 어, 깔끔하게 됐어요.
아, 씨발 걸렸다. 이 걸리네. 어, 이거 깼어, 깼어요? 깼습니다. 아예 두 개가 있어가지고 씨발. 보스 쪽은 최대한 깨주는 걸로. 이게, 이게 제대로 깨려면 버퍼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버퍼로 계속 힐을 하면서 가져야 돼요.
경고. 열차역 내부 침입자 발생.
지금 이건 약간 살짝 야매 냄새가 나죠.
볼트 에스 쓰리 가동을 허가합니다. 열차역 내부 지원 요청. 추가 병력을 투입합니다.
결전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무조건 결전 받으라는 건 아닌데 결전이 되게 좋아요. 희생 이를 끼기 때문에 희생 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마나가 부족하거든요, 게임이. 마나 부족할 일이 없어서
경고. 내부 보안장치 파괴.
할만합니다.
대피 명령을 발령합니다.
일단 이거 이 판은 깨는 데까지 깨는 위주로 가야겠어요. 여기서 어떻게 하냐 선택을 해야 되는데, 아 뭐야 씨발. 아 저 잡을 수 있어? 몰랐네. 뒤통수 치면서 갈려지나 본데? 아, 안 죽, 안 죽은데요? 야이 개새끼야. 잠입작전이라고. 그래서 한, 내려갑니다. 어, 이 새끼.
마루 달려! 이! 몰라, 이 씨발. 어, 깼어? 어, 깼어, 깼어, 깼어. 어, 깼어요? 됐어. 이것만 주시면 되거든요? 됐어, 됐어, 됐어. 다시 얘로 선택해서 이제 던전은 그냥 깨주면 됩니다. 이게 저게, 저게 어려워가지고 게임하기 힘든 건데 이렇게 됐으면 깼습니다.
일할 시간이군.
아직, 아직 좀 저는 아무것도 아니라서 뭐 제 동영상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케이, 결전의 더 블레이드 떴다. 결전의 더 블레이드 떴어요. 하나 형상, 형상 딸까? 아니다, 형상까지 못 받아. 어쨌든 아, 형상 딸까? 너무
추적을 시작.
이게 하나밖에 못 먹거든요? 그게 좀 안타깝긴 해요. 근데 어차피 하나만 몰빵해서 올리면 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대충 파밍하다가 어쨌든 그냥 뭐 제 말투 이런 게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럼 뭐 저도 굳이 찾지 않습니다. 제가 뭐 뭐라고 뭐 진짜 여러분들 찾겠습니까? 모르십니까? 저도 그냥 뭐 즐겨 하는 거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각성기 써야 되나?
작동 정지. 작동 중.
네? 제가 뭐라고 여러분들 찾겠습니까? 네, 저는 즐김하고 그냥 뭐 봐주시는 분들은 감사하고.
추적을 시작.
아니 저도 이거 어제 못 본 드라마 봐야 되는데 이거 드라마도 못 보고 이거 하고 있거든요. 이게 두 캐릭밖에 안 나왔는데 게임 플레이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어우 굉장히 풍부해진 느낌? 아 진짜 띵진이 형 말대로 풍부해졌어 게임이. 게임을 일단 한두 캐릭 키워도 할 게 많아요. 네? 그럼 뭐 솔직히 말해서 정우 형제도 이, 정우 형 때도 했고 띵진이 형 할 때도 했지만 둘 다 운이 좋았거든요. 제가 할 때는. 뭐 사람들이 뭐 안 뜬다는데 템이 뭐 시다를 오천 번 먹, 뭐 오천 판에서도 못 먹고 뭐 그런 사람도 있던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저는 한 천칠백 판에 집행자시나 먹었습니다. 이게 뭐, 어, 운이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뭐 결국에 신지에서 구십로 먹고, 네, 그냥 뭐 그렇게 하-, 그렇게 하니까 랭킹 사 등 하더라고요. 근데 좀 더 하니까 뭐 랭킹 삼 등 하고 일, 이 등 하고 일 등 하고 뭐 그렇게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네, 뭐 던파라는 게임에서 랭킹이 뭐가 의미가 있죠? 솔직히 말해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건데. 그때 그 당시에 남들은 룬주작 했지, 어? 그 당시에 남들은 진짜 막 일, 어떻게든 일 등 하려고 제압사격도 넣고 뭐 그랬잖아요. 나는 그런 것도 하나도 안 했어. 진짜 양심, 양심에 손 얹고. 나는 그냥 진짜 깔끔하게 했어. 그냥. 룬주작 하나도 안 했습니다. 네, 다 걸고. 네. 룬주작 한 게 없어요. 이 친구가 약간 좀 세 보이는데 세 보일 뿐이거든요. 아, 이게 아닌데. 그냥 슬쩍 하는 놈입니다. 각성기 타이밍을 못 잡겠어. 아이씨, 참 쏘네. 이렇게 되, 이렇게 되면은 어, 왜 각성기 써야 되나 얘한테? 근데 이거 이미, 이미 의미가 없어. 결전의 도가 떴기 때문에 이거 더 깨도 되고 더 안 깨도 돼. 그냥 뒤져도 상관없어요. 그냥 결전의 도가 이미 떠버렸기 때문에 아, 천천히 잡아줍시다. 인생으로 피 좀 채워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잡아봅시다.
아니, 그냥 말하다, 말하다 보면 금방 와 있어. 이게, 이게 생각보다 방송한 게 되게 중요하다니까? 방송을 안 하지? 그러면 게임에 재미가 없어. 금방 접는다고. 내가 솔직히 말해서 시체로 딸 수 있었던 거? 그것도 전부 다 여러분들의 그 봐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이야. 누가 봐주는 게 되게 커, 생각보다. 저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봐주시는 분들이 있고 하다 보니까 계속 게임할 수 있는 거지. 아래로 가면 안 됩니다. 아, 근데 이게 그게 있구나. 아, 버퍼를 또 안 키울 수가 없긴 하네, 게임이.
기다리고 있었다. 실력을 보도록.
에? 아, 좀 센데? 근원을 삼킨 중. 근원도 나왔어? 어차피 이게 템이 하나밖에 못 먹어요.
우리의 전장이 아니로군.
이것도 경험치통으로 쓸 수 있긴 하지만 결정에도 하나 나왔기 때문에 시간 여행자 남긴 시계. 쿨초겠지? 이걸 짐작 못한다고? 어차피 각성기를 안 쓰기 때문에 쿨초가 의미가 없어. 나는 약간 그 나이트폴 막스를 못했거든요? 각성기 빼고 나이트폴 찍을까 생각 중이야. 던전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각성기는 그냥 무적, 무적기이거든? 솔직히 말해서. 나이트폴 그게 훨씬 마, 훨씬 들짐을 늦출 것 같은데. 일단 웬만하면 그냥 보스 다 잡아줍시다. 세레로 아닌가? 아니네. 이 지하 벙커로 떨어집니다.
다시 또 만나게 되는군. 여기서 승부를 내자고.
지금 되면 애들이 튼튼해요. 그냥 뭐
이렇게 말하. 이대로 빈틈이 많군.
이거 볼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그냥 피만 많지 다 등신들이야. 그냥, 그냥 두들겨 패면은 손가락만 있으면 다 잡는다고. 어. 그냥 손가락에 있으면 다 잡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이게 뭐 어려운 게 없어요. 의료상자. 이딴 거 다 먹지 마세요 그냥. 확률이 칠십 퍼센트라는데 나는 주사위 노름하지 않, 아, 주사위 노름하고 싶지 않아. 어. 딱히 뭐 주사위 노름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기서 빠르게 십 퍼센트 되면 바뀌거든요. 그런데 여기 좀 단단해진 것 같지? 이제 빛속성으로 위에 가운 캐릭터 위에 뭐가 떠있죠? 빛속성으로 바꿔줍니다. 빛이 많죠? 그러면 다시 어둠 속성으로 바꿔주고요. 왜냐면 딱히 던파라는 게임이 어려울 게 없어. 어렵다고 생각하면 한없이 어려, 어려워지는 게임이지 딱히 어려울 게 없거든요. 어차피 그 또 돈 벌어야 되는 시간이 졸라 길어가지고 굳이 뭐 오버해서 파밍할 수 없, 파밍할 필요 없습니다. 여기 격전, 격전이 좋은 게 허들탈리, 허들탈리가, 허들탈리랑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격, 격전, 아, 격전, 격전, 아니, 겨, 결전, 결전 끼면은 내 생각에는 정작 뭐 패치전 정작이 있을 때랑 별 차이가 없어. 그래서 그냥 되게 편해요 게임이. 뭐 왔다가 와리가리 하면서 그냥, 그냥 이거 차면 그냥 각성기 써주고 왜 피가 안 달지? 뭐야? 뭐야 씨발.
뭔지 모르겠고요. 그냥 잡아줍시다. 진짜 뭐 안 뜨네? 아, 솔직히 결전 리볼버 레-, 여레인저 거 먹고 싶었는데 그게 안 떠. 근데 이렇게 깨면은 두 캐릭을 깼기 때문에 템을 하나씩밖에 못 얻는다는 거. 원래는 한 캐릭 하면 두 개 얻을 수 있거든요. 뭐 받을 게 뭐 있냐 이거 당연히 이거 받고 이거 형상 받을까? 아, 존나 고민되네. 오, 모속전? 하필 모속전이야? 아, 근데 이게 있어야 되긴 하겠네. 아, 잠깐만. 결전. 아, 상관없다. 결전에 속성 저 속성 부여가 있나? 속성 부여 없잖아. 뭐야? 아, 무상풍대.
그렇게 서두를 필요는 없잖아.
어. 아, 애매하네.
음, 여긴 새로운 게 많네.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고 싶은걸.
이건 개쓰레기다. 뭐 이렇게 이거밖에 없는데? 이렇게 해서 끝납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은 그 막 감시탑 있고 하는 거 있거든요? 그것만 조심하면 돼. 근데 그것마저도 버퍼를 키우면은 존나 쉽게 깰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버퍼를 안 키웠기 때문에 여레인저랑 블레이드로 했는데, 여레인저가 약간 몸, 몸으로 맞아주는 역할을 하고 블레이드가 던전을 깨는 역할을 했는데, 이생 이셋은 하나 좀 있는 게 좋고요. 왜냐면 마나가 딸려. 마나 포션도 못 먹어서 마나가 딸리기 때문에 마나 포션을 어, 뭐 그냥 뭐 그쵸, 당연한 거죠. 당연히 예, 희생 이셋 있으면 무조건 좋습니다. 그리고 그걸로 다 밀고 나머지는 그냥 버퍼 하나 좀 키워가지고 버퍼로 그 감시탑 나오는데 한 대 맞으면 이십오 퍼센트씩 까이니까 그거 맞을 때마다 슬레이를 딱 쓰면서 클리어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버퍼 하나 본캐 하나면은 아니 전혀 문제없는, 깨는데 전혀 지장 없어. 이거 명성? 그 십이 증폭 여섯 개, 팔 증폭 여섯 개입니다. 이거 그냥 솔직히 말해서 평균 정도, 평균보다 약간 높은 정도의 캐릭터거든요. 블레이드 뭐 너프도 당했고. 그러니까 전혀 지장 없어. 전혀 진짜 잘 깰 수 있게 만들었어. 풍성하게 한두 캐릭만 즐겨도 게임 한 판 하는데 몇 분이야? 십칠 분. 어, 이렇게 게, 재밌게 게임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땡지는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야. 괜히 물로켓이 아닌, 아, 물로켓은 아니. 괜히, 어? 그 안톤 대 운명제 아니라고. 오케이? 끝.